안녕하세요. 하루 건강 최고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뱃살이 잘 안 빠지고 살이 찌는 느낌 혹시 경험해 보셨나요? 오늘은 나잇살을 줄이고 건강을 지켜주는 저녁 식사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왜 나잇살이 생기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기초대사량이 줄어듭니다. 나이가 들수록 같은 양을 먹어도 지방으로 더 잘 쌓이게 됩니다. 두 번째, 근육이 줄어들면서 지방이 늘고 특히 복부 비만으로 이어집니다. 호르몬 변화와 늦은 저녁, 술, 기름진 음식 같은 생활 습관이 나잇살을 더욱 키웁니다. 저녁은 활동량이 적은 시간이라 같은 음식도 지방으로 쌓이기 쉽습니다. 저녁만 잘 관리해도 다이어트 절반은 성공이라고 하죠. 첫째, 단백질 위주로 가볍게 드세요. 근육을 지켜주고 포만감이 오래갑니다. 둘째, 채소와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혈당을 안정시켜 나잇살을 예방합니다. 셋째, 밥은 절반만, 국은 싱겁게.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넷째, 이른 저녁입니다. 취침 3시간에서 4시간 전에 가볍게 드세요. 다섯째, 술과 야식은 최대한 줄여야 합니다. 나잇살의 가장 큰 원인이 되거든요. 한식 스타일은 잡곡밥, 반 공기, 채소 나물, 생선이나 살코기 위주로 구성해 보세요. 바쁜 날에는 닭 가슴살이나 두부, 연어와 채소로 만든 샐러드가 좋습니다. 또는 두부 스테이크와 구운 채소, 달걀찜 같은 저탄수화물, 고단백질 식단도 추천합니다. 작은 접시를 사용하고 20분 이상 천천히 씹어 먹으면 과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 후 가볍게 걷기, 식사 전 물 한 잔도 도움이 됩니다. 주 2에서 3회 근력 운동은 근육을 늘려 기초대사량을 높여줍니다. 반대로 라면, 튀김, 술, 늦은 야식은 나잇살을 부르는 대표적인 음식이니 피하세요. 오늘은 나잇살 줄이는 건강한 저녁 식사법을 알아봤습니다. 단백질과 채소 위주, 밥은 절반, 이른 시간에 가볍게. 이 네 가지만 지켜도 나잇살은 점점 줄고 몸은 가벼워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